반갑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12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다른 사람을 함부로 정죄하는 것은 죄입니다. 성경에 비판하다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결정하다, 심판하다, 다스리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7장에서 가장 적절한 뜻은 심판하다입니다. 정죄나 심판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예수님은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기 전에 먼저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깨달으라고 충고하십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은 마치 자신이 하나님인 듯 행세하는 것입니다. 죄인이 하나님 행세를 하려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위선입니다. 다른 사람의 부족함과 결점이 보여지면 나를 먼저 살피고 말씀 앞에서 회개하며 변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기도하는 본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구하고 찾으라고 하십니다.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하고 찾아 나서는 노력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드린 후에는 열릴 때까지 기다리며 인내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닌 우리에게 좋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 좋은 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 자녀가 되고 사탄의 나라가 무너지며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이 말씀을 믿는다면 구하는 기도를 시작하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수고와 노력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낙심치 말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을 믿고 신뢰함으로 기다릴 수 있는 인내도 있기를 원합니다. 틀림없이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